오늘 이 시간에는요, 예, 사랑은 이걸 어떻게 읽을까요? 예, 원 플러스 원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뭐 초등부 사역할 때도 늘 그랬지만 늘 말씀 제목을 정할 때 재미있게 좀 지으려고 하는 편입니다. 조금이라도 기억에 좀 남기려고 하는, 예, 그런 노력이랄까, 이제 일종의 발버둥이기도 한데요. 오늘 설교 제목도 그래서 어, 조금 이제 재미있게 원 플러스 원이라고 이렇게 지었습니다. 이 뭐 이렇게 숫자로 되어 있다만 보니까 뭐 다른 나라에서도 쓰일 것 같지만 사실 이 단어가 우리 한국에서만 쓰인대요. 예, 뭐, 뭐 그게 뭐, 뭐가 중요하겠습니까만은, 예, 누가 단어를 만들었는지는 몰라도 참 이 원 플러스 원이라는 말을 잘 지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한 번 딱 뜻을 알면, 아, 그래서 원 플러스 원이구나라고 딱 알아들을 수 있기 때문에 이 한국에 오래 산 외국인들도, 예, 원래는 자기네 나라에서는 안 쓰는 말인데 한국에 오래 살다 보니까 자기네들도 원 플러스 원이라는 말을, 예, 쓰기도 하더라고요. 참 재밌었습니다. 마트에서 이렇게 많이 보는 나-, 말인데 무슨 말입니까? 하나를 사면 뭐 하나 더, 뭐 덤으로 준다, 뭐 거저 준다 이런 뜻이죠. 똑같은 제품을 하나 더 주든지 아니면은 뭐 샴푸를 사면 뭐 린스를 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어, 제품을 주는 것이 원 플러스 원입니다. 보통 이런 이제 원 플러스 원 제품들은요, 이 원 플러스 원인 걸 알고 살 때가 많죠. 근데 가끔씩 이제 어, 나는 이게 원 플러스 원인지 몰랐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또 행사 제품이어가지고 뭐 하나를 더 받을 때 있다든지 덤으로 받는다든지, 아, 그럴 때는 돈을 아낀 것 같아서 또 이제 기분이 좋을 때도 있습니다. 예전에는요, 그 꽤 오래 또 이것도 됐지만 허니버터 감자칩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 할-, 감자칩을 다들 구하지 못해서 날릴 때, 어, 자동차를 사시면 허니버터 감자칩을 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장사를 하는 것도 있었는데, 글쎄요, 이게 가격이 천구백만 원이라 이거 살 바에는 그냥, 어, 그냥 나중에 감자칩을 드신 분들이 더 많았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원 플러스 원이라는 그 느낌이 좋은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뭐 장사할 때도 쓰지만 요즘에는 뭐 이 원 플러스 원이라는 거를 뭐 트로트 단체 뭐 가수들 이름도 있고 뭐 심지어 막 뭐 가게 이름도 있고 정말 다양하게 쓰는 것 같습니다. 하나만 이렇게 뭔가 이제 지불하면, 신경 쓰면 나머지 하나는 덤으로 온다, 뭐 거저로 따라온다, 네, 이런 의미에서 이렇게 쓰게 되는 것 같죠. 오늘 본문에도요, 이런 하나를 신경 쓰니까 하나만 얘기를 했는데 나머지 하나가 따라온, 예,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예, 과연 무엇일지 오늘 저희가 또 말씀에서 함께 보면 좋겠습니다. 어, 저번 주 수요일부터 이제, 어, 제가 이제 수요 묵상을 올려가지고 저희가 함께 하고 있거든요. 출근이나 퇴근이나 이렇게 하시면서 좀 편하게 들으시라고, 어, 제가 약간 라디오 느낌으로 비슷하게 또 그렇게도 많이 올렸는데요. 그때 그 본문이랑, 어, 오늘 본문이랑 많이 이어집니다. 예, 예수님은 지금 이제 성전에 계시는데요.
예수님이 이 성전뜰에서 막 물건 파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을 장사하는 곳으로 아버지 곳을 만들지 마라 해가지고 내쫓아냅니다. 그렇게 내쫓은 걸 보고 이 종교 지도자들이요, 예수님이 너무 눈에 가신 거예요. 어, 자기가 뭔데, 어, 네가 뭔데 하면서 어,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하면서 막 따지기도 하고, 예, 이렇게 막 논쟁을 지금 막 계속 벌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그 논쟁이 일어난 바로 직후에 일어난 일이죠. 이 사람들은요, 계속 고민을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저, 어, 예수라는 사람이 말 실수를 하게 할까? 말 실수를 해서, 어, 한 번에 그냥, 어, 잡아들일 수 있을까? 이런 식으로 계속 시험을 하고 있는 거죠. 요즘 우리 사회에도, 어, 정말 잘 나가던 사람인데 옛날에 뭐 했던 말실수나 아니면은 또 현직에 있으면서 하는 말실수 때문에, 어, 잘 미끄러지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학생들 표현으로는 예, 날아간다고, 예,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재밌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대부분, 예, 그런 민감한 문제에 있어서 진짜 말 한 번 잘못했을 뿐인데 아니면은 뭐 그 의도든 아니든 정말 잘못한 경우도 있지만 어찌됐든 그 실수 하나가 그 사람 모두를 대변하는 것처럼 돼버려가지고 온갖 비판을 받고, 어, 그렇게 지금까지 그 사람이 쌓았던 평가를 한 번에 묻어뜨리고, 예, 정말 방송에서도 찾아볼 수 없게 되는, 예, 그런 모습을 많이 보게 됩니다. 지금 우리 시대에도 이런 게 있는데요. 이 종교자들이, 종교 지도자들이 지금 예수님을 딱 그렇게 하려고 계속 이렇게, 예, 시험을 하고 있는 겁니다. 먼저, 예, 바리새파 사람이 세금에 대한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은, 어, 황제의 것은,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드려라 이렇게 잘 물리치셨고요. 그다음에 다음으로는 이제 사두개파 사람이 와서 부활에 대해 질문을 할 때도 예수님께서 지혜롭게 잘, 어, 대답하셔서 탁 물리쳤습니다. 그리고 이런 배경에서 이제 오늘 저희가 듣는 본문도 같이 시작된 거지요. 지금 예루살렘 성전에요, 많은 사람들이 막 예배 드리려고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제사도, 어, 예, 어린 양으로 매일 이제 드렸기 때문에 그 시간마다 사람들이 막 엄청 몰렸다가 빠지기도 하고, 예, 어, 저희가 뭐 출퇴근 시간에 차 막히듯이, 예, 그런 식으로 생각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그 많은 사람들 속에 이 예수님과 종교자들이 막 토론을 하고 있잖아요. 궁금하지 않겠습니까? 이 많은 사람들 사이로 그 토론을 이제 사람들이 많이 듣고 있는데 그중 한 명, 예, 토론을 듣고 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오늘 말씀에 등장한 서기관이었지요. 우리, 어, 옛날 조선에도, 조선시대에도 이 세종대왕님께서 이제 한글을 만드시기 전에는 이 한글을 알고, 한글 이전이죠. 그런, 어, 글을 쓰고 읽는다는 게 엄청난 특권이잖아요. 대단한 일인데 이 유대인들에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글을 쓰고 아는 것, 그거 자체가 뭐 대단한 것도 있겠지만 무엇보다 어, 이거 글을 읽고 쓴다? 이거는 성경을 읽고 쓸 수 있다. 그 말이니까 너무 막 사람들에게 존명, 존경을 받고 또 부러워하는, 어, 사람들이었습니다. 정-, 성전에서 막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큰 소리가 나죠.
예, 막 저희도 막 교통사고 나거나 큰 소리 나면 이제 구경하기도 하는데, 이 서기관도 그래서, 어, 그 예수님이, 어, 무슨 얘기를 하는지 막 이렇게 듣고 있었습니다. 계속 이제 그 토론 내용을 듣고 있는데 자기도 말씀 전문가인데, 와, 이 서기관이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야, 저 사람이 누군지 몰라도 대답을 참 잘한다. 어, 그러면서 어, 내가 평소 좀 궁금했던 질문이 있는데 이 질문에 대한 답도 내가 들을 수 있을까 하면서, 예, 오늘 이제 그 이렇게 이십팔 절에 질문을 탁 던지는 거죠. 무슨 질문인가 보면요. 모든 계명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첫째가 뭡니까? 라고 이렇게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성경에 정말 많은 말씀이 있잖아요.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라고 이렇게 물은 겁니다. 뭐 이런 걸 물어보냐 뭐 싶을 수도 있는데요. 말씀 전문가로서 뭐 당연하죠. 왜냐하면 당신의 당시 뭐 율법학자지 않습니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모세 오경에 있는 모든 명령을 이제 율법학자들이 정리해가지고요. 아, 이 명령이 육백십삼 개라는 걸 딱 정리해냈습니다. 그러면서 막 자기가 정리를 하는데, 그 사람들이 정리를 하는데, 아, 이렇게 하라고 한 명령은 이백사십팔 개고, 또 하지 말진이라는 그런 명령은 삼백육십오 개고, 막 그런 걸 정리하는 사람들이 이 율법학자들이었던 거예요. 근데 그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 중에 뭐 중요한 말씀이 있고, 그 다음에 덜 중요한 말씀이 있는데, 막 자기들끼리 막 이제 더 토론을 이제 하겠죠. 그 토론의 단골 주제가 뭐였냐면, 아, 자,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잘 정리한 중요한 말씀 중에 가장 중요한 말씀은 뭘까요? 하면서 토론하는 거. 근데 그 사람들이 그렇게 하면서, 어, 시간을 많이 또 보내기도 하고 이제 논쟁하기도 하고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서기관도 당연히 자기가 늘 궁금한 게 있었고 자기 생각이 있고 했었을 텐데, 아, 이 대답 잘하는 예수, 예수님인지도 몰랐겠지만 이 사람, 이 사람 참 말씀 잘하는데 내가 하는 질문에도 답을 잘 할까? 라는 식으로 지금 질문을 탁 던진 겁니다. 어, 자기가 늘 고민하던 문제에 대해서 어, 잘할 수 있을까? 일 수도 있고, 대답을 정말 자기가 듣고 싶어서 할 수도 있지만, 뭐 마가는 그거에 대해서 자세히 얘기하진 않지만 어쨌든 이렇게 딱 물어봅니다. 서기관이 물으니까 예, 예수님은 또 잘 대답을 해주시죠. 앞에 바리새인들과 이 사두개인들은 예수님을 막 이렇게 말실수하게 하려고 넘어뜨리려고 막 질문을 했는데, 이 서기관의 의도는 뭔지 아직 저희가 알 수는 없지만 또 말씀을 계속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그대로 이제 답을 해주시는데요. 우리가 전에도 저희가 묵상하면서 심령의 말씀을 들었었는데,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는 이 쉐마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우리가 예배 때마다 방금 이제 주기도문 외우고 했던 것처럼 유대인들은 이 쉐마 말씀을 하루에 두 번씩 이렇게 외웠습니다. 뭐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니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런 식으로 이 되어 있는 그 말씀을 매일 두 번씩 외우니까 맨날 외우던 그 대답, 뭐 뻔한 대답인데 예수님은 어, 그 뻔한 대답을 사용해서 하나님을 사랑해라 라는 이 말씀이 가장 중요한 거다, 가장 첫째다라고 얘기를 하고 해주셨습니다. 자, 서기관이 근데 물어본 거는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라는 것이었거든요. 예수님은 그래서 딱 첫째에 대한 답을 주셨죠. 하나님을 사랑해라. 그게 가장 중요한 계명이다. 어, 근데 여기서 끝이 안 납니다. 계속 이어지죠. 예, 삼십일 절에 둘째는 이것이니, 둘째를 이어서 말씀하세요. 하나를 첫째를 물어봤는데 둘째까지 얘기를 해주시는 겁니다. 그 둘째는 뭐냐면요, 이제 레위기에 나오는 말씀이었는데 내 이웃도 사랑하라라는 예, 말씀이었습니다. 저희가 뭐 찬양에도 있는 것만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정말 익숙한 또 말씀이죠. 예, 십계명 말씀을 딱 보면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첫 계명부터 예, 넷째 계명까지는 하나님에 관한 것이고, 또 다섯째부터는 다섯째부터 열 번째까지는 예, 이웃에 관한 것이다 라는 것을 다 알고 계실 거예요. 뭐 나 말고 다른 신 두지 마, 어, 우상 만들지 마라, 여호와의 이름 어, 함부로 부르지 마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이거는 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 나와 하나님 사이에 관련된 것이라고 한다면, 어, 다섯 번째 계명, 부모 공경하고 살인, 간음, 어, 도둑질하면 안 되고 거짓 증거하면 안 되고 탐내지 말라. 이 열 번째 계명은 나와 다른 사람에 관한 이야기잖아요. 예, 그래서 예수님이 첫째는, 어, 하나님 사랑, 그리고 첫째만 물어봤는데 둘째까지 예, 원 플러스 원으로 둘째는 이웃 사랑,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대답하신 의도가 있겠죠. 당연히 이렇게 탁월하게 대답을 하셨을 텐데 서기관은 과연 이걸 듣고 또 뭐라고 했을까요? 아니, 어? 나는 첫 번째를 물어봤는데 왜 갑자기 또 둘째를 얘기합니까? 예, 이미 뭐 뻔한 내용이잖아요. 그랬을지 아니면 예, 뭐라고 했을지 제가 또 한번 또 보면 좋겠습니다. 서기관의 반응은요, 어, 확 바뀐 반응입니다. 뭐냐, 앞에서 처음에 예수님께 질문할 때는요, 그냥 물어봤거든요. 선생님이요, 호칭 이런 게 없었습니다. 그때 당시는 누군가를 부르고 이렇게 얘기하는 그것이 뭐 서양 문화권에서도 그렇고 어, 다소 이제 예의가 있는 것이었는데, 어떻게 보면 좀 예의 없이 그냥 다짜고짜 선생님이요라는 말도 없이 질문을 탁 던진 거였거든요. 근데 이제는 예수님이 대답을 한 걸 듣고 아, 뭔가, 뭔가 다르다 라고 생각을 했는지 이제 선, 예수님을 선생님이요 라고 딱 부릅니다. 예수님의 이제 권위를 인정을 한 것이죠. 앞에서 다른 그 종교 지도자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야, 네가 뭔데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냐라고 따졌었는데 이 서기관은 어, 다릅니다. 지금 권위를 인정하면서 아, 선생님 맞습니다. 하나님 말고 다른 분이 없다고 했는데 하셨는데 아, 정말 그 말이 옳습니다 하면서 이렇게 예수님의 권위와 어, 다른 말을 이렇게 옳다고 인정하고 있죠. 근데 여기서 서기관도 딱 끝나는 게 아니라요, 어, 계속 이어집니다.
자신이 물어본 첫 번째 중요했던 거, 그거 말고 둘째에 대한 답도 막 감격하면서 이제 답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예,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낫습니다라고 이제 고백을 이제 하는 것이죠. 어, 전체로라는 것은 어, 그냥 통으로 다 그냥 태워서 드린다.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 정말 어, 뭐라고 해야 될까? 약식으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정식으로 제대로 예, 긴 시간 동안 정성을 들여서 드리는 그런 제세, 제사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제사보다도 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더 낫다, 더 좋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참 놀랍습니다. 왜냐? 어, 앞에 바리새인, 이 사두개인들은요, 아까 이제 계속 어떻게 해서든 말 실수해서 예수님 넘어뜨리려고 했는데 이 사람은 예, 처음에는 호칭도 없이 예수님께 막 이렇게 질문하고 하긴 했지만 그거 보면서 이제 처음 이제 마가복음을 읽는 사람들은 아, 서기관 너도 똑같이 우리 예수님을 지금 이렇게 넘어뜨리려고 하는구나, 이런 선입관이 저희가 있는 상태로 봤을 수도 있는데 오, 아닌 거예요. 이 사람은, 이 서기관은 예수님을 딱 인정을 했습니다. 예수님도 이 사람이 또 지혜롭다 이렇게 대답, 지혜롭게 대답함을 보시면서 하나님의 나라와 멀지 않다 이렇게 칭찬도 하시죠. 이렇게 더 이상 예수님을 이렇게 넘어뜨리려던 그 사람들도 없고 이 논쟁이 이제 딱 일단락 되게 되는 거죠. 예수님은 근데 이 서기관의 대답 중에 무엇이 그렇게 지혜롭게 보이셨을까요? 저희는 이제 크게 두 가지를 보려고 하는데요. 먼저는, 어, 먼저는 예수님이 하나님 사랑을 첫째로 말하고 그 다음 이웃 사랑을 둘째로 말한 그 의도를 이제 알아차렸다는 겁니다. 원래 예수님이 물었던 건 그거였죠. 가장 중요한 첫째 계명 뭡니까? 라고 물었는데 예수님은 그 첫째만 하나님 사랑이야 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 예, 정말 원 플러스 원으로 이웃 사랑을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서기관이 아, 선생님 맞아요. 맞습니다. 라고 할 때까지도 이 둘째까지 답을 해줬던 것을 보면은 아, 예수님이 첫째에 이어서 둘째까지 말한 게 그거구나라고 예, 의도를 잘 차린, 차린 것이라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십계명 말씀을 들을 때 딱 그 앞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렇게 딱 두 개의 그 프레임을 가지고 보게 되거든요. 어, 하나님만 사랑하면 안 된다. 어, 이웃도 사랑해야 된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또 그 두 가지를 따로 이렇게 생각할 때도 많거든요. 일단 뭐 하나님 사랑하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어, 일단 하나님 먼저 사랑하고 그 다음에 좀 여유가 되면 어, 이웃 사랑해야지 생각한다든지요. 아니면 아, 나는 하나님은 사랑하겠는데 하, 이웃 사랑은 잘 안 되네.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물론 어, 이웃 사랑은 하는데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보단 낫죠. 그건 우상숭배니까. 하지만 어, 이웃 사랑을 또 못하는 자기 자신을 보면서 아, 내가 그렇게 어, 이웃 사랑을 해야 되는 거 아는데 왜 그렇게 못하지? 또 책망한다면 그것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사랑을 말하고 예수님이 또 이웃 사랑을 말하신 이유, 예, 그것은 바로 이 두 개가 당연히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라서 그렇게 말씀하셨겠죠. 예, 좀 이제 초등부 스타일로 쉽게 설명하자면은, 예, 초, 이웃 사랑이, 예, 하나님 사랑과 덤으로 오는, 예, 원 플러스 원이다. 그렇게 또 제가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예수님이 계신 곳이 성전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근데 지금 막 이제 뭐 당장 예배가 드려지고 제물을 끌고 와서 막 제사를 드리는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그 성전에서 그 서기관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무리 비싼 제물을 드리고 오랜 시간 그렇게 정말 정식으로 막 이렇게 길게 제사 드리는 것보다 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게 더 좋습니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주변의 사람들 다 듣고 있는데. 예. 이 말은 당연히 어, 그 막 비싼 제물을 드리고 막 오랜 제물을 드린다, 그게 그것보다 하나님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좋아하신다는 그거를 더 좋게 본다는 게 예배를 하나님이 싫어한다는 말은 아닙니다. 예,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신다는 말이죠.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보시기 때문에 아 그냥 막 아, 드려야 되니까 드려야 되는 제물, 아니면 그냥 시간 돼서 드려야 되니까 뭐 제사같이 마음 없이 그렇게 껍데기 드리는 그런 예식보다는 예, 더 본질인 그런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더 좋아하신다는 말입니다. 진심, 마음, 이것을 우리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것이죠. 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라는 것도 그래서 이런 진심을 드리는 것이고 마음을 드리는 것입니다. 마음과 목숨과 뜻, 힘을 다해서 사랑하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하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게 또 내 힘대로 되나요? 아니요. 이게 연기가 아니라 정말 내 진심에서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려면 내 힘으로 막 억지로 하려고 된다고 이게 또 되는 것도 아닙니다. 순종이 당연히 내 힘으로 하게 될 때도 있지만 정말 참된 순종은 보통 알아서 되죠. 예, 마음이 막 울려서 내 스스로 하고 싶어지고 또 마음이 움직여서 하게 됩니다. 야, 내가 하나님이 하, 나를 이렇게 사랑하는구나. 나 어떻게 나 같은 사람 때문에 어, 죽기 위해 태어나셔야 됐나. 어, 삼십삼 년 동안 사람 몸에 갇혀가지고 이렇게 사람으로 오셔서 사는 것 자체가 고난인데, 아, 이게 나무에 달린 사람은 저주받았다는 그 누명까지 쓰고, 아, 나 때문에 죽어주셨나. 그 하나님의 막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면서 그 압도적인 사랑을 느낄 때, 나도 모르게 당연히 그 사랑을 알았을 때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죠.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예, 그냥 그렇게 됩니다. 그 사랑이 또 우리를 변화시키는 거지요.
예수님이 떡을 떼듯 그렇게 몸을 쫙 찢기시고 그다음에 포도주와 같이 그 빨간 피를 흘리신 그 사랑, 예, 손해보고 희생하는 그 사랑으로 아, 나도 이제 나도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야지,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딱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예, 원 플러스 원으로 예, 이웃 사랑도 따라서 하게 되지요. 물론 이런 뭐 이웃 사랑이 뭐 좋은 게 좋은 식으로 뭐 되는 거는 또 아닙니다. 칼든 강도를 보면은 아이고, 내가 저 사람 신고하면 저 사람 감옥 갈 텐데, 그렇게 참는 게 또 이웃 사랑이 아니죠. 예, 그 사람이 바른 사람이 되도록 교화시키기 위해 어, 그런 시설에 보낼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이 또 강도당하지 않기 위해서 미래 범죄를 막기 위해 또 신고하는 것도 또 다른 많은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기에 지혜롭게 예, 우리는 늘 하나님 주신 방편, 그 선으로 악을 이기면서 또 이웃을 또 사랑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은요, 이 서기관이 아무리 비싼 제물을 드리고 또 오랜 시간 그렇게 제사를 드려도 그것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게 더 좋다라는 말을 한 그 서기관의 말을 예수님이 칭찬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앞서 이제 왜 칭찬하셨는지라는 말을 제가 계속 들었는데 또 계속 두 번째 이유로 들어보면요. 오늘 본문인 이제 십이 장, 그 다음이 십삼 장이죠. 이 십삼 장에 가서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제자들 하나가 정말 막 그 헤롯 성전 엄청 그 어, 헤롯이 유대인들에게 잘 보려고 크고 정말 웅장하게 지었는데 제자들 하나가 딱 그걸 보는 거예요. 정말 막 번쩍번쩍합니다. 성전이. 하면서 제자들 한 명이, 에, 누군지는 얘기를 안 해요. 제자들 중 한 명이 이제 예수님께 얘기를 합니다. 야, 예수님, 와, 이 건물 보세요. 와, 이 돌 하나도 와, 웅장하고 건물이 너무 멋집니다 하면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이 그러죠. 너는 그 큰 건물만 보고 있니? 이 건물은 다 무너질 거야 라고 얘기를 하시죠. 이 제자들이 이제 충격을 받습니다. 얼마나 그 크고 튼튼하게 잘 지은 성전인데 그게 무너진다고? 세상이 멸망한다, 종말이 온다는 것과 똑같죠. 우리로 치자면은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는 <laughs> 진짜 그런 날이 온다는 말을 들었을 때 그런 충격. 정말 그렇게 무너졌을까 싶은데 예, 정말 예, 무너졌습니다. 어, 유대인들이 이제 도, 로마에게 독립을 하려고 막 독립전쟁을 했거든요. 어, 주후 칠십 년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런데 그게 실패를 하면서 로마들이 까불지 마! 하고 이 성전 건물을 진짜 무너뜨려 버렸어요. 이때 이게 또 저희 나중에 묵상책에 상세하게 설명되어 있는데 이게 또 칠십 년 그때 일어난 일이고 일이 있고 나서 마가복음이 기록이 됐어요. 그러니까 자, 이 성전 건물이 무너진 큰 일을 겪고 나서 초대 교회 사람들이 이 마가복음을 읽게 됐겠죠. 이 마가복음을 읽으면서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예. 아, 그래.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중요하지. 그 성전 무너진 거, 성전 잃어버린 거, 그게 무슨 소용이냐. 예. 이런 식으로 당연히 생각했을 것입니다. 밖에 보이는 이 성전 건물, 이거는 그냥 우리가 마음을 드리는 그거에 비하면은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죠. 이 말씀은요, 예, 지금 우리에게도 여전히 위로가 됩니다. 어, 바깥에 보면은 뭐 세종에도 엄청 그런 큰 예쁜 그런 건물이 많은데 막 유리로 덮인 그런 예쁜 외관, 뭐 소리 좋은 마이크, 비싼 악기 뭐 이런 게 아니더라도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 예, 우리의 지금 마음을 드리는 것. 예, 그것이 정말 하나님께 우리가 칭찬받을 것임을 확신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 서기관이 어, 예수님 가장 첫 번째로 중요한 게 뭡니까? 예수님은 호칭도 안 불렀지만 어, 가장 중요한 것이 뭡니까? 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은 어, 하나님의 사랑이다 라고 얘기해 주시면서 덩달아 예, 원 플러스 원으로 이웃 사랑까지 말씀을 해주셨어요. 왜 어, 이웃 사랑까지 얘기해 주셨나? 예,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또 그런 압도적인 사랑을 막 아니까 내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그 사랑을 알고 나니 또 이웃을 사랑할 수밖에 없어지니까 그렇게 함께 말씀하셨던 거였습니다. 내 힘으로 하지 마십시오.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니 거저 덤으로 주어지는 그 성령의 힘을 또 변화시키는 사랑의 힘을 의지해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진심은 정말 그죠, 화려한 성전 건물보다 더 나은 것임이 확실하지요. 예, 오늘 본문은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 어떻게 끝나냐? 감히 묻는 자가 없다라고 하면서 끝이 납니다. 정말 그렇죠. 예수님을 그 막 넘어뜨리려고 했던 바리새인들 사라지고 사두개인들 사라지고, 예, 정말 감히 묻는 자가 없을 정도로 딱 끝났습니다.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 이제는 묻는 자가 없고 듣는 자만 남았습니다. 앞에 예수님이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하셨는데 정말 듣는 자만 예, 남아 있습니다. 서기관에 이어 말하고 막 듣던 사람들도 예수님의 말씀대로 또 변화가 되고, 서기관도 중간에 어? 이 사람 아, 정말 선생님이구나 하면서 또 변화가 된 모습을 저희가 봤습니다. 바라기는요, 예, 하나님의 은혜와 그 사랑으로 또 하나님 사랑에 이어 이웃 사랑에 원 플러스 원을 누리는 저와 우리 귀한 늘찬양교회 성도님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은 우리가 사랑은 원 플러스 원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첫째 계명은, 계명은 하나님 사랑을 하는 것이고, 또 그 다음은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었습니다.
첫째만을 물어본 서기관이었지만 그 대답에 둘째까지 같이 대답해 주신 것은 이 두 계명이 늘 함께 가기 때문이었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그런 껍데기, 외관보다 우리의 중심, 마음을 더 좋게 칭찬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는 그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또 그 압도적인 사랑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또 이웃도 사랑하게 해주세요. 감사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내주 역사 충만하심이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도 사랑하는 우리 늘찬양 성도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